These walls will eat me if I don't get outside. Seeing light through a window, a screen inside my mind. Okay, I know I'm acting like a child, rereading Gatsby for the 100th time. We talk in circles and analyze our friends. Bring up the album like it's never gonna end. You work so hard you can make somebody sick. Circuit board sleeping, it's your nervous tick. Never know, never know, never know till you find it. Never know, never know, never know till you find it. Never know, never know, never know till you find it. Never know, never know, never know till you find it. Springtime, summer, can I press rewind? Moving mountains, leave our past behind. Springtime, summer, can I press rewind? Moving mountains, leave our past behind. Unfinished novels and unpublished poems. Actions impossible when you're bored and alone.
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이전 영상에도 한 3번 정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 분이신데요. 지금은 한 4개월 만에 재방문을 해주셨는데 놀랍게도 지금 머리 길이가 이전과 다르게 굉장히 많이 길러서 오셨어요. 그래서 그 긴 머리에 어울리는 이제 웨이브 펌을 하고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는데 저희 미용실은 아니지만 어쨌든 염색을 이렇게 좀 밝게 또 염색을 하셔가지고 머릿결이 상하고 또 웨이브도 하고 싶어서 또 머릿결도 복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얼굴형이 좀 작으신 편인데 그 작은 얼굴을 더 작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게 턱선의 볼륨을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좀 얼굴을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밑에 컬 같은 경우에도 요즘 대세는 오래 유지되는 것보다도 한번 펌을 했을 때 예쁘고 자연스러운 걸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굵게 디자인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굵게 펌을 한다 하더라도 3개월 이상은 컬이 유지되니까 고객님께서 하고 싶었던 그런 머리가 있으면 저한테 딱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또 유지력도 길고 최대한 예쁘게 디자인을 알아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구펌 하신 소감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됐는데 제가 또 잦은 염색을 해서 머릿결이 완전 상했어요. 그런데도 이제 이렇게 완벽하게 또 펌이 나와서 너무 감사드리고 볼륨이 없는 게 콤플렉스인데 그것까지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역시 복구펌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쨌든 최대한 영양도 듬뿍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헤어 케어도 완벽하게 해서 원하는 헤어스타일과 머릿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드렸습니다. 라본헤어는 복구펌이 전문이기 때문에 뭐 상한 모발이든 건강 모발이든 뭐 부담 없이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Find it. Springtime, summer, can I press rewind?